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의 한금주입니다. 2019 행정안전부비영리민간단체공익활동지원사업으로 서울역 4층 KTX 대회의실에서 2019 전국장애인정보화경진대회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도별 장애인정보화협회에서 예선을 거쳐 11월 2일 고양시 장애인정보화교육센터에서 전국장애인정보화 경진대회가 치러졌습니다.
우리 이웃이고요. 또 우리 장애인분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이웃 많이 하신 분입니다.
행사에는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류종춘 회장, 대회장 박지원 국회의원, 김정록 전 국회의원 등 협회 관계자 및 회원들과 내빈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자, 한국장애인정보협회 중앙에 들으시죠. 유종춘 회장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도상철 부회장의 경과보고로 시작하여 인사말씀에 류종춘 회장은 협회가 추진하는 전국장애인정보화협회대회는 사회와 장애인의 정보격차 해소의 필요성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며 협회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미래전략사업 드론 교육을 시작하여 드론 조종 자격증을 23명이 취득하여 일자리 창출과 창업에도 적극 나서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대회사에서 대회장 박지원 국회의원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장 큰 이슈의 하나는 정보격차라며 장애인 정보화 경진대회는 세대 간, 계층 간 정보격차를 해소하고 장애인과 어르신 등 정보화 취약계층의 실생활에 도움을 준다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번 대회는 문서 작성, 스마트폰 정보검색, 엑셀, 컴퓨터 수리 종목으로 경기가 치러졌습니다. 입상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 대상에는 문서 작성 유도훈이 받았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상이 15만 원. 네. 야, 오늘 있어요. 좀 웃어주세요. 이제 또 시선을 끌고 가니까요. 네. 보상으로 20만 원이. 네. 지금 시상을 했습니다. 네, 기념 촬영을 셋. 자, 하나, 둘, 셋. 네, 스마일 해주시고요. 셋. 네.
자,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스마일하고 찍어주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분 다 같이 박지원 의원님하고 하나, 둘, 셋. 20만 원이 수여됐습니다. 네, 네 분 하나, 셋. 유정춘 중앙회장님, 자, 하나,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장 유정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입상자에 대한 상금은 전체 대상에는 100만원, 금상 30만원, 은상 20만원, 동상 15만원, 특별상 15만원과 우수 지도교사상 20만원, 우수 협회상에는 노트북 부상이 각각 주어졌습니다.